현재 1대0으로 옐로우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 경기 투혼에서 펼쳐지는 SD카드 선수와 메이트 선수. 아, 이 선수들도 서로 안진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이 선수들 어제 동지였거든요.
네.
항상 랜능크와 함께하는 선수들이었는데, 자, 한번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둘지 가보시죠.
그쵸.
벌써부터 채팅으로 I'm gonna be a, 예, 바로 외쳐주고 있는 SD카드 선수.
일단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1시 진영이 메이트 선수고요. 11시 진영이 SD카드 선수예요. 가로로 나왔죠?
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예, 그러니까 초반이기 때문에 잠깐, 예, 딴 얘기를 해볼게요. 아, 이게 지금 인성대장들이 좀 모여 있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카카이설이, 예, 멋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빈말하지 말라고.
네.
그래, 뭐 더럽게 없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이렇게 뭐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근데 그렇게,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썩 멋있진 않았어요.
예. <laughs>
캐논 3개 왜 지었나요?
예, 방송 신고를 한다고요?
도마. 일단 경기 시작했고, 이 경기의 재밌는 점이
네. 네.
SD카드 선수가 메이트 선수한테 살짝 인간 상성 수준으로 도도련 맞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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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번에 스피어 선수가 뒤에서 다 막 오도해주고 아바타를 해줬는데도 질 정도로 살짝 이 성격이 안 맞아요.
네. 네.
원래 더 잘하는 선수인데 허무하게 맨날 지거든요, 메이트 선수한테.
아, 그렇죠. 예. 3회에서 노래어 하던 히덴 봤는데 캐논 지어야지 안 지어 멍청이 카카야. 그건 맞지. 그건 맞죠. 예. 자, 그래서 어쨌든 barrack과 가스를 올려주고 있는 메이트 선수고, 자, 역시 이 경기도 무난해요. 역시 선수들이 무난한 맵에서는 정말 무난하게 시작을 해주고 있네요. 왜? 자신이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SD카드 선수 피셜, 메이트 선수는 투팩밖에 안 한다.
예. 네. 네.
근데 그 투팩을 못 막겠다 그랬거든요.
<laughs> 아, 투팩밖에 안 하는데 막을 자신은 없다. 알고는 있지만,
네. 투팩밖에 안 하는 걸 자기도 알아요. 전에 게임 하는 걸 봤는데 옆에서 같이 PC방 가서 아, 메이트 투팩밖에 못하지 이렇게 말하셨는데 투팩에 지셨거든요.
예. 네. 네. 그렇죠. 예.
네, 일단 팩토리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가스 조절해줘요.
예.
일단 팩 더블이죠.
네. 지금, 예. 근데 이번 시즌도 그렇고요. 저번 시즌도 그렇고, 메이트 선수의 활약상은, 제가 볼 때는 어느 팀에서나 은근히 좀, 반타작 이상은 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메이트 선수,
네.
뭐냐, 그린 고정pick 아닌가요?
그렇죠.
네.
뭐,
그린 팀에서는 반타작은 무조건 하시죠. 이 선수가 밀리를 뭔가
네. 태호 고맙다. 네.
상상도 하지 못할 빌드를 갑자기 써가지고 뒤통수를 자주 치거든요.
그렇죠. 그게 준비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뭔가 빌드 <coughs> 그쵸? 뭔가 준비를 엄청 잘하셔요. 아는 빌드도 많고.
그렇죠. 네. 자, 어찌됐든 one factory 이후에 가스 조절해주면서 딱히 초반에 SD카드 선수가 제일 무서워하는 투팩은 안 해요.
네. 그쵸.
네. 나는
일단 토스도 무난하죠.
무난하게 dragoon을 계속해서 찍어주고 있고, 자, 첫 번째 나온 dragoon으로 야, SCV의 위치를 유추해서, 자, 추적해서 바로 그냥 따라가서 먼저 때리는.
근데 놓쳤죠?
야, 이거는 예.
놓칠 것 같거든요. Dragoon 근데 하나 나와서 어차피 잡히긴 잡혀요, 저거.
네. 자, 일단은 one factory 이후에 마린 생산을 꾸준히 하고 있는 메이트 선수인데, 자, 과연 여기서 FD일지 파워 FD일지 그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마린 계속 뽑거든요.
그렇죠. barrack이 계속해서 불이 들어와요.
네. 일단 one 탱크.
네.
그러면서 SD카드는 앞마당 이후 로보예요. 무난하죠.
그렇죠. 예, 앞마당 이후에 로보틱스 올려주고 있고, 자, 말씀드리는 순간 새벽 멸망전의 승리자 마티니 형님 어서 오세요.
네. 아!
자, 이러면서 투탱
네, 다시 들어가세요. 정말 싫어요.
FD를 예, 준비하고 있죠.
네.
지금 원탱이 나왔음에도 출발 안 하는 걸로 봐서 그렇죠. 7마린 투탱크 3SCV. 자, 이거 강력해요.
그쵸. 이거 꽤나 강력한데 일단 SCV 한번 막혔어. Dragoon 탱크 하나 잘렸으면 이건 근데 안 잘렸어요?
근데 원탱크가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요? 자, 결국 잘렸고, 이렇게 되면,
아, 이런 안 좋죠, 메이트 선수가 많이.
그렇죠. 이거 그냥 무난하게 막히는 각인데요.
그렇죠. 이거 투탱크가 있는 상태로 SCV랑 같이 가가지고 Dragoon 밀어주면서 Vulture 추가 오는 Vulture로 마인 받고 그런 식으로 밀어야 되는데 지금 원탱크면은 막히기 쉬울 것 같은데 일단 3드라밖에 없어요, 아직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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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업이 안 됐나요? 이거 왜 안 때리죠? dragoon이?
사업이 안 됐나요? 된 것 같은데 지금.
아까 분명히 돌아갔거든요. 아까 분명히.
네, 저도 봤거든요. 공업 돌렸나요, 저 선수?
설마요?
시즈까지 박혔어요. 이제 이러면은 변태테란 나오죠.
아니, 이게, 아, 예, 사업은 됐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아까, 네, 말씀해 주세요.
여기다 건물 막 짓고, 네. 건물 막 짓고, 모조 선수 ladder 할 때 보면 테란 이렇게 하거든요.
네.
건물 막 짓고 가둬놔 버려요. 그런 식으로 딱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아, 그렇죠. 이게, 그리고 벙커가 지어지면 이게 프로토스의 고통이 시작되는 거라. 아, 카드 선수 이거 원탱크 쉽게 잘라놓고 너무 힘겨워하는데요.
그쵸. 근데 언덕 위에서 이건 좋은데 한 마리밖에 못 때려요.
이게 또 탱크 사정거리가 닿아요. 자, 게다가 옵저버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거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카드 선수.
이거 막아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달려들어야죠.
하나 probe가 소수 상하긴 했죠.
예, 뭐, 투탱 FD 자체는,
빨리, 이거 one 탱크 더 오면은 그 이후로 살짝 피해보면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예, 그렇죠. 이렇게 어떻게든 밀고 나가야 돼요, 지금.
Vulture 몸빵 잘해줘요.
좋아요.
Dragoon 왜 던지나요? 뭐하죠? 이 선수 난리 났죠? Dragoon 컨트롤?
저, 지금 탱크 잘라주면서,
탱크 하나 잘랐는데 하나 더 왔죠?
아, 이게 지금, 예, 컨트롤이 좀 아쉽긴 했네요.
이거 못 들어.
예, 방금 dragoon 한 기 던지는 플레이는, 예, 좋았어요. 좋았는데, 자, 그러면서 탱크 점사를 좀 잘해줬어야 되는데, 점사가 안 된 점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쵸.
예.
허나 메이트 선수는 여기서 끝낼 생각이 없거든요?
아, 그렇죠.
여기서 끝낼 생각이면 터렛 받고 여기서 농성을 해야 되는데, 그냥 벙커 하나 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래도, 예, 마인과 함께 탱크, 제거했네요.
많이, 그래도 넥서스 안 터져 다행이죠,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막, 예, 넥서스가 안 터지는 선에서 막아내기만 한다면, 예, 그래도 투탱 FD 자체가 원래 조금 테란으로서는 가난하게 출발을 하고 또 심한 압박감, 그러니까 초반 강력한 공격을 통해 뒤가 좀 많이 열려있는 전략이라, 예, 이후에 운영이 그래도 괜찮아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SD카드 선수 앞마당에 probe 더 갖다 놔야죠. 너무 적거든요.
그렇죠.
지금 초반에 probe 1군 피해가 조금 있었어가지고,
예. 그렇죠.
일단 다크랑 혹시 모를 다크 대비하고 있어요.
자, 메이트 선수, 그렇죠. 엔지니어링 베이 올리면서 터렛 지금 둘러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셔틀도 있었기 때문에 터렛 둘러쳐야죠. <clears throat>
그렇죠. 이렇게 지금, 셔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4질 정도를, 예, 뽑아서 압박을 한번 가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그래도, 예, one zealot 정도만 나오네요.
네. 와, 그런데 SD카드 선수 병력 많아요, 지금. 이거 셔틀이랑 잘하면은 뭐, 뚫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럴 생각은 없는 것 같죠.
네, 이러면서 아둔 올라가주고 있고요. 자, 아둔이 올라감과 동시에 two가스도, 예, 올려줄 예정이겠죠.
네. 그쵸. 일단 메이트 선수도 이걸 하면서 탱크를 적게 잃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타이밍에 부담이 있기는 있어요.
예, 예, 개념이, 예, 그렇죠.
일단 메이트 선수 SCV 몇 마리 모이죠?
예, 지금 개념이, 예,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투탱 FD가 굉장히 빡셌고 그만큼 토스가 미네랄 못 캔 시간들이 꽤 있지만 그래도 넥서스가 안 깨졌고 테란 여기 온 병력에 뭐 한 3, 4 vulture에 투탱크 그리고 벙커 SCV까지 마린까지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테란이 손해인 건 맞습니다. command까지 늦었기 때문이죠.
그렇죠.
예. 자, 일단은 자, 셔틀이 한번 들어가는데 이거 셔틀 신경 써야죠.
이거 무리죠?
아, 이제는 못 들어가요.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 오, 에스디카 선수!
옵저버 몸빵하면, 아, 셔틀,
아니 이게 왜 탱크 점사?
마이! 와, 이걸 옵저버를 다, 옵저버 두 마리를 했는데 한 마리 빼고 한 마리 터지니까 마인에 다 죽었죠? 폭삭 망했죠, 지금?
아니 이게 지금 옵저버로 분명히 보고 있었거든요, 마인을.
네. 아니, 이 선수 별명이 대출토스였는데, 대출했던 거 싹 다 잃었죠?
네. 자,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메이트 선수 4팩토리에서 마린 모으고 있는데 이거 타이밍 한번 나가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내가 한 번 더 가겠다 이거거든요? 너 dragoon 다 잃었지 않냐?
네, 그렇죠. 그니까 네.
아, 근데 이거, 네.
말씀하세요.
메이트 선수는 이거 공격 가면서 라인만 잡으면은 대체 질 수가 없는 게임 그림이 나오거든요?
네. 네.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4팩토리를 올리고 타이밍을 애초에 준비하면서 barracks에서 마린이 꾸준히 뽑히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고맙게도 에스디카 선수가 마인의 dragoon이 녹아주면서 메이트 선수는 편해졌죠, 마음이.
그래서 dragoon 한 부대가 녹았어요.
자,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에스디카 선수 앞마당만의 자원으로 4게이트에서 테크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이라, 이 4팩이 그 dragoon을 잃은 상태에서 이 4팩은, 상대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그죠. 결국에 지금 토스랑 테란이랑 먹는 자원은 똑같거든요?
자, 그렇죠.
이게 한 번 소비를 했던 SD카드 선수이기 때문에 결국 시간이 지나면은 빡세요.
네. 자, 그렇죠.
이거를 얼마나 잘 막느냐예요, 이제는. SD카드 선수.
그렇죠. 아, 근데 탱크 숫자가 너무나 많고, 게다가 이 마린이 은근 아무것도 아닌 것 같겠지만 정말 까다로운 존재거든요.
네. 네. 일단 다크로 한번 막아보겠다, 좀 견제해보겠다 이 생각인데,
네.
일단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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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아, 마인, 좋았어요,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은 교환이에요.
예.
좋은 교환이죠?
예. 자, 메이트 선수, 네.
일단 <clears throat> SCV 4기 나왔으면 터렛 지우면서 전진해야죠. SCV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그렇죠. 그리고 메이트 선수도, 예, 말씀하신 대로 전진을 해야 돼요. 왜냐? 타이밍인데, 이런 식으로 병력만 자꾸 바꾸면서 자원적인 손해를 못 준다? 피해를 못 준다? 그럼 메이트 선수도 이득이 아닌 거예요, 결국.
그쵸. 일단 건물 지으면서 라인 긋죠. 메이트 선수 이거 조금씩 전진하겠다 이건데 지금 셔틀이 잡혔던 토스기 때문에 일단 다크 한 마리 돌려요.
네. 아, 다크 한 마리 돌리고, 자, zealot 발업까지 됐어요, 일단.
네, 이거 다크 한 번 다서 가는데 다크 이번에는 그냥 소비했죠.
네, 아, 이거, 근데, 네.
일단 이러면서 몰래 멀티하러 가요.
아, 자, 그렇죠. 이게 지금 메이트 선수가 이렇게 자꾸 시간을 주면, 지금 SD카드 선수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8게이트까지 늘어나 있고, Arbiter tech 다 올라갔어요. 이거, 좀만 시간 지나면 막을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쵸.
자, 지금도, 예, 달려들어요, 일단.
네, zealot도 많아요. 지금도 몰라요.
아, 자, 지금,
Mine, mine, 아! 아, 이거 막히죠. 이렇게 되면은. 마인. 근데 SD카드 선수?
자, 그렇죠. 아, 여기까지만 하면 돼요.
그쵸.
예, dragoon 살리면서, 예.
이렇게 무리 안 해도 되죠.
야, 오늘 경기, 이 경기에선 적어도 마인이 지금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서로에게.
이제 여기, 네. 그쵸. 한번 SD카드 선수가 잃었는데 메이트 선수도 마인으로 인해 망했죠. 지금 살짝.
네, 아유, 저 메이트 선수, 이거, 마인만 싣고 벌써 살려야죠.
다시 반반이 됐어요. 이거
예, 예.
그죠. 이거 이제 발업 zealot이기 때문에 dragoon 살린 토스 입장에서는 zealot 뽑아갖고 뚫어버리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자, 이러면서, 자, 일단 5패까지는 올라갔는데, 이게 지금, 시간이 계속 이렇게 지나면, 아, Arbiter가 지금 찍힌 상황이라.
vulture 잘 살려야 돼요. 근데 이게 4탱이라 네.
자, 일단은, 네.
그렇다고 이러면서 트리플을 가져가는 준 것도 아니기 때문에 테란이 Arbiter 나오면은 엄청 빡세거든요, 그냥.
네. 자, 그렇죠. 그리고 SD카드 선수 이거 집중해줘야 돼요. 지금 게이트 안에서 zealot 4기가 놀고 있어요.
네. 아, 그런데 지금 옵저버 다 잘렸어요. 저 입구에 있는 한 개밖에 없죠.
아, 이게. <clears throat>
계속 터렛 위에 observer가 떠 있으면서 신경 못 써줘서 계속 이런데 이러면 결국에 탱크 모이면은 뚫기 결국 빡세거든요. 이러면 메이트 선수는 남는 자원으로 command 하나 짓고 셋이 먹어줘야죠.
그렇죠. 자, 네. 네. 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지금 한번 병력이 이끌리듯이 한번 들어가는데, 그렇죠. 예. 관리해줘야 돼요, 병력.
이러면서 지금 저러면 입구에 있는 pylon 하나 깨서 좀 드라 좀 잘 빼줘야죠. 흘리지 않게 이제는.
자, 예, 그리고 이러면서 7시 쪽에 게이트.
더 이상 흘리면 빡세요.
자, 한 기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예, 지금, 와, 네.
예, one gate예요. 근데 지금 8게이트도 돌리기 빡세거든요. 그 본진 자원이 마르기 때문에 바깥쪽엔 넥서스를 짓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자, 그렇죠. 이러면서 일단은 계속해서 메이트 선수가 조금씩 전진을 하는데, 자, 한 번 정도 싸워줘야 돼요, 카드 선수가.
근데 이거 네. 그죠. 이거 위로 돌려요?
이게 지금 맞으면서 돌리는 게,
돌려요? 이러면은 안 좋죠. 테란은 결국에 언덕 탱크로 수비가 되거든요. 여차저차.
그렇죠.
심시티 하면서.
게다가 이거 지금, 예, 맞으면서 돌린 병력이라 눈치까지 다 채서 이거 그냥 오는 다리 쪽에 마인 심어놓고 탱크 시즈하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쵸. 근데 이러면 앞마당 날라가죠. 이거 앞마당 날라가면 희망이 없어요. SD 카드 선수. 왜냐, 본진 자원이 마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이러면 바로 메이트 선수 판단했죠. 그냥 탱크 시즈 마인 박으면서.
예, 아, 지금 메이트 선수, 예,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있고, 이러면서 병력 빠진 틈을 타 넥서스까지 날리면, 예, 말씀하셨다시피 본진 자원이 말랐지 않습니까, 이제는.
판단 좋아요. 그쵸. 그쵸. 저 한 방으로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나가 있는 병력도 못 잡거든요. 저 마지막 병력으로는.
예, 그리고 추가 병력도 이거 잡기 어려워요, 지금 병력으로.
네. 근데 지금 메이트 선수 스캔 관리해야 돼요. 스캔 별로 없거든요. 막 뿌릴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예, command가 두 기이기 때문에.
지금 나가 있는 아비터 동반한 병력을 먼저 막고 멀티는 vulture로 찾아야죠.
네. 예, 그렇죠. 예, 지금, 그러니까 그만큼 병력의 움직임이 부지런해질 필요는 있어요, 메이트 선수. 지금 그만큼 스캔이 좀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쵸. 네, 그렇다고 지금 vessel tech가 준비됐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starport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메이트 선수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결국 SD카드 선수 이제 병력 안 나오거든요. pylon도 깨졌고 돈도 없고 이러면 메이트 선수가, SD카드 선수가 해줄 건 뭐냐?
네. 네.
저 아비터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해야 돼요.
리콜이죠. 예, 이거는 본진 리콜과 동시에 앞마당 들어가겠다는 건데, 아, 메이트 선수도 이거 생각을 해야 될 텐데요.
네, 리콜을 해야 되죠, 일단.
아, 근데 이거,
근데 이 병력 싸먹으러 빠지죠. 그러면은 이거 질 수가 없죠, 이제 테란이.
야, 이 판단은 좋네요.
벌써부터 인구수 50 차이 나는데, 네, 저렇게 서플로 막아놓고, 터렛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못 나오거든요, 결국.
예. 야. 예, 그렇죠. 이게 지금, 네.
나오는데 하루 종일이라, 네.
이게 지금 리콜을 하면서 동시에 테란의 앞마당을 들어가겠다라는 거였는데 이 추가 병력을 자른 판단이 너무 좋았네요.
리콜 가요, 일단. 네.
이렇게 되면 본진에서 물론 예, 리콜이 병력들이 옵니다만은 이 병력들은 너무 적어요.
아,
예.
그죠. 초라하죠, 그냥. 이거 dragoon도 없기 때문에 그냥 뛰어났다가 맞고 다시 내리면 되거든요. dragoon 세기로 건물 언제 깹니까, 다. 아, 스무스하게 막히는 그림이죠.
예, 게다가 뭐 스캔을 좀 막 사용하게 해서 안 보이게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비터마저 잡혔고요.
그쵸. 아, 메이트 선수 잘해요. SD카드 선수는 무조건 이긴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경기력 엄청 좋아요, 지금.
아, 그렇죠. 지금 판단이면 판단, 예, 움직이면 움직임 아주 좋아요, 다.
응? 이러면서 본진 막으면서 잘 올라가죠, 지금.
예.
어차피 근데 이제 SD카드 선수는 자원 수급이 안 돼요.
그렇죠.
지금
예. 지금 probe 두 기가 캐고 있고.
아비터로 probe 리콜했어야 됐을 판이거든요. 아예 돈이 없어서
그렇죠.
결국 본진에 건물 하나 못 깨고 막히는 리콜이었어가지고 GG 나오면서.
아, GG 나오면서 두 번째 경기 그린팀의 메이트 선수가 잡아냅니다. 이로써 현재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